여러분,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마시는 게 뭐예요? 따뜻한 물? 커피? 혹시 소금물은 마셔보셨나요? 아침에 소금물 한 잔만 마셔도 몸에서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. 첫 번째, 장이 깨끗해집니다. 소금물은 장을 부드럽게 자극해서 아침에 쌓여있던 노폐물들을 쑥 밀어내요. 실제로 소금물 클렌즈라는 방법이 따로 있을 정도예요. 변비 있으신 분들은 단 며칠만 해도 변의 차이가 확 느껴질 겁니다. 두 번째, 체액 균형이 맞춰집니다. 나트륨은 몸에서 물의 흐름을 조절하는 중요한 전해질이에요. 아침 공복에 적당한 소금물은 몸이 붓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붓는다는 건 오해예요. 소금 과다 섭취일 때만 그렇습니다. 세 번째, 위장이 편안해집니다. 밤새 위 속에 남아있던 산성 노폐물들이 소금물로 씻겨나가고 따뜻한 온기가 혈액순환까지 도와주죠. 속이 더부룩하거나 더딘 분들한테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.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. 고혈압이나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피하셔야 하고 아무리 좋은 것도 과하면 독입니다. 소금은 하루 한 잔 정도 아주 소량만 넣는 게 핵심이에요. 여러분, 작은 숨결, 작은 습관이 큰 건강을 만듭니다. 내일 아침 커피 대신 소금물 한 잔으로 시작해보세요. 정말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다음 영상에서는 아침에 레몬물 마시면 생기는 변화를 알려드릴게요.